인간은요, 하나님 없이 스스로를 채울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비로소 채워지고 누릴 수 있는 존재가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생은 그의 인생이 구멍 뚫린 전대 같다고요. 내 인생이 진짜 반석이 될 수 있고 진짜 내 인생을 그 위에 지어서 진정한 풍족함, 진정한 흡족함, 진정한 따뜻함을 누릴 수 있는 건 하나님과 나와의 아주 든든하게 자리 잡힌 하나님 위에 세워지는 그것밖에 없다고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너무 멀리 가기 전에 자신을 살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신앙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건요, 뭐와 싸우는 거예요? 세상의 중력과 싸우는 거예요. 나를 세상에 눈팔게 만들며 나로 하여금 보이는 것, 들리는 것에 육체 욕심이 자극받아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게 만드는 이 세상 문화와 싸우는 게 산을 올라가는 거라고요. 여러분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중력과 싸우고 세상으로 끌어당기는 이 힘과 싸워 산을 올라갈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에 올라가면 여러분의 인생에 좋은 자재가 되어줄 나무들이 눈에 띌 거예요. 신앙은, 신앙은 늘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그러면서 습득하게 되는 좋은 말씀으로, 좋은 기도의 체험으로, 삶에 주시는 황홀한 나무들로 신앙의 성전이 건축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성전이 건축되면 그곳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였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였다. 완성되어진 아름다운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 빽빽한 구름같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의 성전이 완성되어질 때 하나님은 어김없이 그곳에 여호와의 임재를 가득 부어주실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과 선명하게 동행하는 에녹의 동행 같은 신앙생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